피곤하고 고된 아침을 음악으로 깨워드릴게요. 지금은 여러분의 등굣길을 함께하는 DKBS의 모닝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모닝콜의 요정, 아침의 DJ, 아나운서 신수빈입니다. 시끌벅적한 추석이 지나고 이젠 가을바람이 우리를 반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을 아침 플레이리스트, 저와 함께하는 가을맞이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아이유에게도 가을은 행복인가 보네요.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그녀가 부르는 가을 아침 듣고 올게요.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 구름 쫓았던 내겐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9명의 소녀들이 우리 향해 힘내라고 합니다. 지금은 소녀시대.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소녀시대가 부르는 힘내 마저 듣고 올게요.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니야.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하늘은 저리도 파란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로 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니야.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나. I like just the way you are. You set me free, set me free, my boy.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았어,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니야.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Ready for your love. 정말 별거 아니야. 도무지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아침에 들으면 왠지 모르게 힘나는 노래. 오늘도 팡파레를 부는 하루가 되길. 다비치의 팡파레. 피디님 큐요.
코끝을 간지럽히는 살랑 부는 바람이 눈 감으면 어디든 네 곁에 데려가주길. 어느새 내 맘이 춤을 추네. 한없이 예쁜 날이야. 꿈꾸던 시간이 마치 오늘인 것만 같아. 맘이 두근거리다 심장이 쿵 떨어져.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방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랄 곧 눈이 내려요. 옷장 가득히 싱그러운 설렘이 하나 둘 아껴둔 마음 꺼내입고서 널 만나러 가요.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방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때론 빗방울 떨어져 잠시 우리 옷깃을 적셔 찡그린 날도 있겠지만 상상만 해도 찬란한 꿈을 꾸는 거야. 하늘에 꽃눈이 내려 여기저기 날려요. 머리가 어지러울 만큼 행복해요. 웅크렸던 만큼 소중히 내가 지켜갈게요. 그대와 함께하는 사랑스러운 날이야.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라랄 꽃눈이 내려요. 이것 좀 봐, 신기하지?
옥구슬 같은 목소리, 마녀가 탐낼만 했네요.
내가 모은 것들 대단하지?
다니엘의 목소리로 아침의 잠을 깨봅시다.
내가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겠지.
다니엘의 저곳으로.
이것 좀 봐, 아름답고 신비한 물건들 바라보면 넌 이렇게 말할걸. 어쩜? 뭐든 있거니 내겐 재밌는 것들도 많지. 아주 귀하고 별난 것도. 너도 한번 볼래? 정말 많아. 하지만 이걸론 부족해. 사람들이 사는 데는 어떨까? 보고 싶어 춤을 추는 연인 걸어다니는 걸 뭐라고 불러? 다리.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 다리가 없으면 춤도 못 춰. 돌아다니는 곳을 뭐라 그러지? 거리. 걷고 싶고 뛰고 싶어 저
아래 어디서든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 저 밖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하나. 햇빛 아래 모래 위에 눕고 싶어. 그곳에선 이해할걸. 나같이 혼나지 않겠지. 두 발 딛고 설 수 있게 해줄 거야. 난 알고 싶어 세상 모든 걸. 궁금한 모든 걸 묻고 싶어. 대체 불이란 뭘까? 뜨겁다는 건 언제일까? 자유로운 세상 만날 수 있는 그날. 자유롭게 가고 싶어. 저곳으로.
가을 영화의 정석, 유열의 음악 앨범에 삽입된 핑클의 영원한 사랑. 같이 들으며 우리 등굣길을 설레게 해볼까요?
내 사랑이 되어줘. 내 모든 걸 너에게 기대고 싶어. 언제나 날 지켜줄 너라고 변치 않는 영원한 사랑을 약속해줘.
Now give me a beat.
내게 자신 없는 듯 네 사랑을 감추며 돌아서지만 불안한 내 미래도 앞선 걱정일 뿐이야.
좀 더 나은 모습에 네가 되길 바라는 욕심은 없어. 지금 내 사랑이면 난 정말 행복해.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 꼭 내게만 내 꿈을 맡기고 싶어. 들어봐, 언제까지 내 맘에 하나뿐인 소중한 그 사랑 너뿐이야. 우리 함께 걸어간 시간들이 어쩌면 힘들지 몰라. 하지만 누구보다 너를 믿어줄 나잖아. 이제 내게 주고픈 소망들을 조금은 알 수 있겠니? 내 작은 가슴.
아쉽게도 오늘 모닝콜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으로 여러분의 등굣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네요. 다음엔 더 좋은 노래 갖고 올게요. 그럼 지금까지 DKBS의 모닝콜. 저는 아나운서 신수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나예원, 기술 백유진, 진행의 신수빈이었습니다.